박항서가 베트남 축구 대표팀 감독에서 삼 개월 전 사임한 이후 팀의 성적은 현저히 하락하며 실망스러운 수준으로 후퇴함. 박항서를 비난하며 트로쉬 감독과 선수들에게 카리스마와 성공 부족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타남. 박항서 감독 시절에는 피파 랭킹에서 상승하며 강팀을 이기며 호평을 받았으나 트로이 감독이 취임한 이후에는 실망과 좌절이 느껴짐. 베트남 축구 팬들은 박항서의 성공과 카리스마를 그리워하며 복귀를 요구하고 현재 감독에 대한 비판을 표명함. 현재의 감독 트로시는 박항서와는 다르게 팀을 성공으로 이끌지 못하고 있으며 베트남 축구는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음. 베트남 축구에서 박항서 전 감독이 삼 개월 전에 사임한 이후 팀의 성적이 실망스러운 수준으로 후퇴했다. 현재 감독인 트로시는 선수들을 비난하며 박항서의 카리스마와 성공 부족을 비판받았다. 박항서 감독 시절에는 베트남 축구 대표팀이 피파 랭킹에서 상승하며 강팀을 이기고 호평을 받았으나 트로이 감독 취임 후 초기에는 실망과 좌절이 느껴지고 있다. 박항서가 떠난 후 삼 개월 동안 베트남 축구는 십 년 전의 후퇴 모습을 보여주며 라오스와의 경기에서 트로쉬 감독이 선수들에 대한 변명과 책임 전가하는 발언이 나왔다. 베트남은 다른 분야에서는 빠른 성장을 거두고 있지만 축구에서는 특히 강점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 박항서 감독 시절에는 팀이 빠르게 발전했지만 그가 떠난 후에는 좌절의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박항서가 지도한 베트남 축구팀은 피파 랭킹에서 상승하여 국민들의 축구 열기를 불러일으켰다. 그러나 박항서가 떠난 후에는 그의 자리를 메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트로쉬 감독은 박항서와는 다르게 팀을 성공으로 이끌지 못하고 있으며 그의 발언은 베트남 국민들의 비난과 냉소를 받고 있다. 또한 그의 전략과 축구 발전에 대한 이해 부족이 지적되고 있다. 박항서가 강조했던 유소년 축구와 훈련 시스템에 대한 요구와 예산 투자를 트로쉬 감독이 계속해서 요구하지 않는다는 지적도 나왔다. 베트남 국민들은 박항서의 감독 능력을 그리워하며 현재의 감독 트로시에 대한 비판과 불신이 고조되고 있다. 트로쉬 감독의 발언은 박항서와의 차이를 드러내고 이로 인해 베트남 축구는 혼란스러운 상황에 처해 있다. 현재 베트남 축구협회와 국민들 사이에서는 향후 팀의 명을 논의하고 있으며 그 결과는 미지수로 남아있다. 한국인들은 팀이 뭉쳐지고 더 나아질 것이라며 자신감을 표명하고 있지만 여전히 박항서의 지도력과 축구 지식을 그리워하는 베트남 국민들은 현재 상황에 대한 결정을 논의하고 있다.